네, 안녕하세요. 친절한 오약사입니다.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. 임산부의 건강부터 태아의 건강, 그리고 출산까지 임산부는 비타민 D를 반드시 복용해야 할 이유가 있습니다. 우선 엄마 뱃속에 있는 태아의 건강 상태가 성인이 된 후 만성질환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. 임산부가 충분한 영양을 섭취하지 못하게 되면 뱃속 태아는 뇌와 같은 급한 곳에 영양분을 우선적으로 사용하고 췌장과 같이 당장 영양이 필요하지 않은 곳에는 영양분을 적게 사용하게 되어 성인이 된 후 당뇨와 같은 질환에 걸리기 쉬운 상태로 나타납니다. 이처럼 엄마가 뱃속 아기를 위해 꼭 챙겨 먹어야 할 영양제가 바로 비타민 D입니다. 저도 실제 약국에서 임산부나 모유 수유 중인 여성에게 비타민 D를 상담하는 경우 함량이 좋은 비타민 D 제품을 추천하며, 비타민 D는 미국 식품의약국 FDA가 기능성을 인정한 비타민이며 영국 의학저널 BMJ가 임산부가 꼭 복용해야 할 비타민으로 말하고 있습니다. 비타민 D는 뱃속 태아뿐 아니라 임산부 건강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비타민 D는 보통 성공하기 힘든 체외 수정의 임신 성공률을 높여줄 수 있습니다. 캐나다 토론토 의대 연구진이 2013년 발표한 연구 결과에 의하면 비타민 D 결핍 여성의 성공률이 20%인 반면 비타민 D 정상 여성의 성공률은 무려 55%나 됐습니다. 비타민 D가 성호르몬, 배아 형성, 자궁 내막을 잘 형성해 주어 체외 수정 성공률이 높아집니다. 비타민 D는 월경 장애로 임신이 어려운 여성들에게 필수적으로 필요한 비타민입니다. 2015년 미국 노스캐롤라이나 의대의 연구 결과에 의하면 월경 장애 여성의 75%가 비타민 D가 결핍이었습니다. 2015년 터키 연구진의 논문에 따르면 비타민 D 혈중 농도가 낮으면 임신 중 걸리기 쉬운 요로 감염증에 걸릴 위험이 3.5배나 높고, 농도가 낮으면 낮을수록 심한 요로 감염증에 걸릴 위험이 커질 수 있습니다. 연세대, 이화여대, 원광대 의대 연구팀도 비타민 D 결핍 시 요로 감염증이 월등히 많이 발생한다고 발표했습니다. 2014년 미국 LA 시더스 사이나이 병원 연구팀은 임산부의 비타민 D 혈중 농도가 낮을수록 출산 시 통증이 심하다고 발표했습니다.
반대로 비타민 D가 결핍되었거나 부족한 임산부가 비타민 D를 충분히 보충한다면 출산 시의 통증을 현저히 줄일 수 있으며 미숙아 출산율도 현저히 감소합니다. 임신 중 비타민 D 결핍이었던 임산부의 아동일수록 성인이 된 후 폐기능과 뇌기능, 자폐 경향, 비만 및 골격 발달의 장애를 일으킬 위험이 커질 수 있습니다. 반대로 임신 기간 중 비타민 D 수치를 정상으로 유지하면 신생아는 감기에 걸릴 확률이 70% 감소하고 중이염 발생 확률은 60% 감소, 저체중아 감소, 성장 후 1형 당뇨병 발병 감소, 그리고 언어 발달 능력이 향상되는 결과를 보였습니다. 임산부에게 특히 비타민 D가 중요한 이유는 비타민 D는 칼슘과 인을 흡수하여 태아의 뼈와 치아를 생성하는 데 영향을 주기 때문입니다. 비타민 D가 부족한 임산부의 아이일수록 충치 발생 위험이 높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. 2019년 질병관리본부 국립보건연구원은 신생아의 아토피 피부염 발생을 예방하기 위해서 임신기간에 적당한 비타민 D 농도를 유지할 것을 권고했습니다. 이와 같이 임산부에게 비타민 D의 중요성은 임산부의 건강뿐만 아니라 태아의 건강 상태, 나아가서 성인이 된 후 만성질환까지 연결이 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비타민 D는 임신기간 내내 꾸준히 드시는 것이 좋고 모유 수유를 계획했다면 아이를 위해서라도 출산 후 꾸준한 복용이 필요합니다. 지금까지 친절한 오약사였습니다.